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니 나는 섀딩을 하면 왜 이렇게 이상한 거예요? 뭐가 코가 너무 뾰족해지고 어, 섀딩 저가 하면 시커매지고 이상해요. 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다 또 제가 겪어본 거 아니겠습니까? 제 과거 영상을 몇 개만 보세요. 그게 아, 얘도 그랬구나 아시게 돼요. 그래서 원래 좀 뭘 잘 못했던 애가 더 잘 전달할 수 있어요. 그 이유 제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먼저 베네피트의 훌라 라이트가 새로 나왔잖아요. 요거는 제가 백화점 간 김에 한번 사봤습니다. 뭐 이 브러쉬가 있는데 이거는 어, 안녕. 이 눈 섀딩 이런 걸로 큰일 나요. 요거는 기존의 훌라보다 붉은기가 많이 빠지고 좀 여리여리한 색이에요. 지금 저는 굉장히 살구빛으로 좀 음영이 들어가지 않은 게 훨씬 잘 어울리는 룩이겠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좀 상큼하고 깨끗한 룩에 쉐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콧대를 세우는 노즈 섀딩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상하다 했던, 저랑 똑같이 그랬던 그게 뭐냐? 여러 Beauty 화면에서 보니 막 쉐딩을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콧대를 세우니까 막 콧대가 싹 생기거든요. 근데 저를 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거울을 보세요. 뼈가 굉장히 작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콧대가 보면 저도 콧대가 없거든요. 콧대가 없는 상태에서 쉐딩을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이제 만나서 눈 사이가 좁아지면서 콧대가 설 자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이 콧대가 아주 실오라기 같이. 그게 코 되겠어요? 코, 콧선도 아닌 것이. 그래서 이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은 여기까지만 요렇게 눈 앞에 음영을 준다 요 생각만 딱 해도 이제 여기가 콧대가 되는 거죠. 이 푹 꺼진 콧대가 여기가 어두워지면서 올라와 보이는 거예요. 필러 맞은 것처럼. 요렇게 하셔도 되는 분들은 여기에 콧대가 올라와 있거나 아니면 눈 간격이 좀 더 멀어서 여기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좀 더 코로 가는 거죠. 아무튼 여기가 높으셔야 이렇게 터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훌라 라이트를 조금 더 과장되게 제가 오늘은 표현해 볼게요. 한번 손등에 굴려주고, 요 블렌딩 브러쉬는 하나쯤 가지고 계시면은 음영감 표현하기 좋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끊어주는 거죠. 일자가 되도록. 눈썹 밑에까지 꽉꽉 채워서 요렇게 눈 앞머리까지 끊어주는 거죠. 저는 가끔은 섀도우를 아예 그냥 원래 한 톤으로 발랐던 섀도우를 눈 앞머리까지 이렇게 채워줘 버린답니다. 그러면은 음영감이 이렇게 요 코 옆에도 여기를 다 칠하게 되면은 코뼈가 얇고 저처럼 코가 긴 분들은 더 인위적으로 보이고 이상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콧볼만 이렇게 살짝살짝 묻혀서 파데가 벗겨지는 건지 쉐딩이 칠해지는 건지 잘 모르게 좀 더 현실에서 자연스러운 그런 쉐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한 번씩 끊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생략하셔도 되고, 자, 요렇게 해서 콧대가 좀 서는 느낌. 그 다음에 저도 오늘 파운데이션을 많이 밝게 발랐는데 작은 브러쉬를 가지고 이런 빈 부분을 채워주시고, 사실 요거는 요새 헤어 요렇게 톡톡 두들기는 제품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저도 안 쓰다가 최근에 한번 써봤는데 머리 안 감았을 때 이쪽에 칠해주니까 머리가 굉장히 풍성해 보이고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연한 색이지만 그래도 좀 채워주고 나면은 전체적으로 그윽한 느낌이 좀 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턱 쪽에는 사실 이렇게 깔끔한 블라우스를 입고 요런 룩에는 그렇게 어울리진 않겠지만 커다란 요런 브러쉬를 사용을 해주면, 요거는 진짜 다이소 브러쉬도 큰 차이가 없어요. 이 브러쉬랑. 워낙 다이소 브러쉬 부드럽게 나와서 큰 브러쉬를 가지고 턱 쪽에 넓게 쳐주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현실 메이크업이 되겠습니다. 현실에서는 조금만 티가 나도 막 주변에서 뭐라 하는 사람도 은근히 있고 내가 보기에도 좀 아닌 것 같고 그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너무 짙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투쿨포스쿨의 아트바이로댕 워낙 유명하지만 그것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터치할 수 있는 색입니다. 여기에서 콧대를 좀 더 세우고 싶다 하시면 이런 하이라이터 제품? 그러니까 음영으로만 세우는 게 조금 나는 티가 안 난다 싶으시면 하이라이터 제품을, 그리고 집에서 화장하실 때는 하이라이터가 형광등 아래에서 티가 잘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티가 날 때까지 바르시면 밖에 나가면 너무 빛나고요. 진짜 조금만 해서 바른 거에 의미를 두고 그냥 멈추는 거죠. 그리고 난 여기 좀 더 필러 효과를 주고 싶다 하시면 이쪽에만 하이라이터를 톡톡 발라서, 어우 근데 이거 빔이 너무 강한데? 어우 베이겠어요. 쉐딩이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Beauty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고 혹은 방송에서 하는 그런 Beauty 프로그램들을 보고 따라 해봤는데 그들이 하는 것과 다르게 뭔가 내가 하면 이상하다 하는 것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해답을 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섀딩을 하면 왜인지 이상해요 고민을 갖고 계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laughs>